이번 주말에도 재미난 경기 많이 열립니다. 유럽의 주요 경기들 한번 좀 살펴볼 텐데요. 특히나 이번에는 손흥민, 황희찬 선수의 맞대결이 좀 있기도 하고요. 지난주에 어, 이탈리아 리그가 이제 개막을 하면서 김민재 선수 나폴리에 대한 관심도 크잖아요. 그 경기도 어떤 경기 있는지 보고 이강인 선수의 라리가 경기, 마요르카 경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럼 시간 순서대로 한번 가볼게요. 자, 잉글랜드 삼 라운드 이번 주말에 문을 여는 것은 야, 이 경기네요. 토트넘과 울버햄튼입니다. 토요일 밤 여덟 시 반, 시간 정말 좋죠. 예. 손흥민 선수와 이제 황희찬 선수의 맞대결로도 이제 관심이 클 수밖에 없는데, 어, 지난 시즌 카라바오컵이었죠. 그 황희찬 선수가 경기 끝나고 이렇게 자기 엉덩이 골을 어, <laughs> 손흥민 선수에게 보여줬던 거, 여기 아프다고 <laughs> 했던 기억이 있는데, 음, 일단 두 팀의 희비는 좀 갈려 있습니다. 이번에 맞대결을 앞두고 토트넘은 패배가 없습니다. 일 승 일 무고요. 울버햄튼은 승리가 없습니다. 일 무 일 패입니다. 토트넘은 사우스햄튼을 사 대 일로 크게 잡았는데 첼시 경기는 좀 어렵게 경기했죠. 근데 막판에 해리케인이 골을 넣으면서 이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고요. 아, 울버햄튼은 득점이 조금 터지지 않고 있는데 리즈 경기 때는 패배했고 풀럼과의 경기 때 승격팀인데 영 대 영 무승부를 좀 거뒀습니다. 음, 앞섰던 두 경기에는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 선수가 모두 좀 선발로 나왔는데 이번 경기는 뭐 손흥민 선수는 삼 연속 선발이 유력한데 황희찬 선수는 조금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뭐 라울 히메네스와 치키뉴가 지금 부상으로 시즌 초반에서 못 뛰고 있는 건 맞는데 이번 여름에 새롭게 데려온 곤살로 게데스가 교체로 지난번에 한 경기 뛰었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울버햄튼이 앞선 두 경기에서 어, 득점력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공격 라인업을 조금 바꿀 수도 있다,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바뀔 수도 있고 아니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황희찬 선수의 선발 여부는 좀 지켜봐야 된다. 그래서 만약에 게데스가 나온다고 한다면 선발로 좀 변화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미드필더 쪽에 울버햄튼이 마테우스 누네스를 데려왔는데 이 경기 어떤 주력으로 뛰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토트넘은 부상 이슈가 좀 있죠. 센터백의 로메로 선수가 다쳐가지고 몇 경기를 못 뛸 가능성이 좀 있어요. 그러면 쓰리백 어떻게 할 거냐. 그렇지 않아도 수비가 조금 불안한 느낌인데 어, 산체스가 뛰겠죠. 네, 그래서 다이어, 벤뎁, 오른쪽에 산체스가 좀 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영입한 선수들 중에 여름에 페리시치가 선발로 이 경기는 좀 나설 수 있지 않을까. 왼쪽 윙백에 세세뇽이 중용됐는데 아, 첫 경기 때는 좋았는데 두 번째 경기 때는 조금 그랬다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요때는 이제 페리시치가 나올 공산이 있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 선수가 맞대결 해가지고 다 골을 넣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지난 시즌에는 마지막 승부에서 맞대결 울버햄튼이 이 대 영으로 이겼어요. 그때 라울 히메네스하고 덴동코가 골을 넣었는데 그 전까지는 토트넘이 울버햄튼에게 삼 연승을 좀 거뒀었거든요. 근데 최근 맞대결에서는 울버햄튼이 이겼기 때문에 토트넘으로서도 약간 그 부분은 좀 걸릴 것이다. 자, 근데 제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들은 다 승무패를 한번 좀 찍어볼 텐데, 그래도 흐름이라든지 선수 구성이라든지 공격의 파괴력을 놓고 봤을 때 손흥민, 해리케인, 클룹세스키가 전방에 서게 될, 뭐 백업도 이번에 영입이 많이 됐기 때문에 뭐 히샤를리송이라든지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라울 히메네스가 부상으로 계속 빠져있는 울버햄튼보다는 좀 낫지 않을까. 토트넘 승 보겠습니다. 자, 요 경기 끝나면 이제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한 시 반에 또 잘 나가는 시즌 초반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아 정말 경기력 너무 좋아졌는데 아스날 경기가 있습니다. 본머스 홈에서 본머스와 이제 아스날이 경기를 하게 되는데, 본머스는 시즌 초반에 반타작 일 승 일 패 하고 있고요. 아스날은 이 연승입니다. 지금 맨시티와 아스날이 이 연승 이렇게 좀 달리고 있죠. 본머스는 빌라에게는 이 대 영으로 이겼는데 두 번째 경기에서 맨시티 만나가지고 그냥 완전히 나락으로 추락을 해버렸습니다. 맨시티가 너무 세니까 영 대 사로 패배를 했고요. 아스날은 팰리스를 이 대 영으로 잡았고 레스터를 사 대 이로 잡았습니다. 공격력이 폭발하고 있는데 제주스. 네. 맨시티에서 제주스를 데려오면서 아르테타 감독과 역시 맨시티 코치할 때 제주스를 지켜봤기 때문에 전술적인 궁합이 너무 잘 맞는 것 아니냐. 그러면서 마르티넬리까지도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어, 뭐 제주스, 마르티넬리, 외데고르, 사카, 이선 쪽에 자카라든지 또 그 뒤에는 살리바라든지 왼쪽 데려온 진첸코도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코어라인이라든지 공격 놓고 봤을 때 아스날이 좀 세 보인다. 본머스는 뭐 이 수비에 로이드 켈리 했고 쓰리백 갖다 놓고 최전방에 백구십육 센티미터의 키퍼 무어의 뭐 고공볼이라든지 이런 걸 좀 싸울 텐데, 아무래도 아르테타 감독이 맨시티 펩 감독과 어떤 흐름상 좀 비슷한 느낌이 있잖아요. 전술적으로. 본머스가 아스날에게 저 맨시티에게 영 대 사로 크게 졌거든요. 이 라운드 때. 전 요 경기도 아스날이 이기면서 아스날의 삼 연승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. 아, 그럼 아스날 진짜 잘 나가는 건데. 자, 이렇게 보고요. 그리고 바로 한 시간 뒤에는 새벽, 그러니까 일요일 새벽 두 시 반에는 이강인 선수의 마요르카 경기 있습니다. 마요르카하고 레알 베티스 경기가 있는데, 마요르카는 지난번 개막 경기에서 빌바오 진짜 어려운 경기였어요. 계속 약간 두들겨 맞는 느낌이었는데 결과는 영 대 영 처절하게 지켜내면서 승점 일 점을 좀 따냈죠. 수비 아주 강하게 해놓고 장신에 무리키 갖다 놓고 이강인 선수 세컨에 갖다 놔서 역습을 가져가는 패턴. 근데 뭐 사실 공격이 이렇게 많이 풀렸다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이강인 선수가 그래도 역습에 있어서 볼을 딱 쥐고 뺏기지 않으면서 어, 운반하는 그런 역할을 좀 했었고, 킥을 통해서 앞쪽으로 좀 전달하려고 하는 게 있었는데 팀이 그날 좀 많이 밀렸죠. 근데 이번 상대하는 레알 베티스도 아, 센 팀입니다. 지난 시즌 오 위 팀이죠. 반면에 마요르카는 지난 시즌 거의 강등하다가 막 하다가 마지막에 버텼던 팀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전력차도 좀 많이 나고요. 어, 베티스는 개막 경기에서 엘체를 삼 대 영으로 완파했습니다. 아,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어요. 여기 페키르도 있고요. 어, 후안미 선수도 있고 보르하 선수도 있기 때문에 아, 전력차가 좀 많이 나서 이번에도 버틸까? 지난번에 뭐 마요르카가 싸웠던 빌바오도 좋은 팀이긴 한데 더 좋은 팀이거든요, 베티스가. 요 경기는 베티스의 승리로 좀 보겠습니다. 이강인 선수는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일요일 밤 열 시에도 아, 요 경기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감독들의 맞대결로도 관심이 좀 갈 것 같은데 리즈와 첼시 경기 있습니다. 리즈도 지금 패배가 없고요. 첼시도 패배가 없습니다. 어, 리즈는 울버햄튼 이 대 일로 잡았고 이 라운드 때 사우스햄튼과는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. 첼시는 에버튼 일 대 영으로 이겼죠. 근데 사실 그 경기가 약간 좀 이겼지만 불안하다는 거였는데 이 라운드 토트넘 경기는 이 대 이로 비긴 했지만 경기 내용은 상당히 좋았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리즈의 조시 마시 감독, 그 다음에 첼시의 투헬 감독의 어떤 전술적인 대결로도 관심이 좀 있을 텐데, 일단 변수는 첼시가 캉테가 지금 좋지 않다. 부상을 당했습니다. 그러면 코바치치하고 알론소도 지금 부상으로 좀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좀 걸리는 대목은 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미드필더를 로프터치크를 중미로 갖다 놓고 어, 쓰리백의 오른쪽, 지난번 토트넘 경기 때는 손흥민 선수 잡기 위해서 내렸던 리스 제임스를 다시 오른쪽 윙백으로 돌린다든지 이런 변화가 좀 불가피해 보입니다. 하지만 쿨리발리가 딱 수비 쪽에 있고 티아고 실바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수비에 큰 불안까지는 아닐 것 같고요. 문제는 좀 고, 공격력이 얼마큼 터지느냐 되겠죠. 스털링, 카이 하베르츠, 마운트인데 여기서 이제 그 첼시는 좀 터져줘야 될 것 같고, 리즈 같은 경우는 아 사실 지금 시즌 초반에는 로드리고 선수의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. 두 경기에서 세 골을 폭발시키고 있는데 뭐 리즈도 공격과 수비의 전환 템포를 좀 빨리 가져가면서 하는데 아무래도 이 경기는 압박싸움을 많이 걸긴 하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더 강하게 수비하면서 로드리고의 어떤 결정력이 좀 기대지 않을까. 또 데니얼 제임스라고 하는 예전에 맨유에 뛰었던 발빠른 선수가 또 측면에 있기 때문에 그런 카운터 어택을 좀 눈여겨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요 경기 끝나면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열두 시 반에 뉴캐슬과 맨시티 경기 있습니다. 요 경기는 두 팀 다 패배하지 않고 있는 두 팀 간의 맞대결이죠. 어, 뉴캐슬은 일 승 일 무고요. 맨시티는 지금 이 연승입니다. 근데 이 연승 무서운 게 두 경기에서 여섯 골 넣고 실점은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단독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아스날과 같이 같긴 하지만 예, 골득실에 앞서서 뉴캐슬은 노팅엄을 이 대 영으로 잡았고요. 그때 쉐어하고 부상당하지 않으면 정말 진짜 좋은 선수인 칼럼 윌슨이 골 넣으면서, 하지만 브라이튼과의 경기 때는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을 했고, 맨시티는 웨스트햄에게 이 대 영 승리, 본머스에게 사 대 영 승리 이렇게 좀 거둬놨습니다. 맨시티는 뭐 변수도 그렇게 특별히 있지 않아요. 어, 부상으로 앞에 빠졌던 뭐 칼빈 필립스라든지 아니면 라포르트 같은 선수들이 지금 그냥 계속 부상이고 나머지 뭐 추가 부상은 없고요. 어, 뉴캐슬 같은 경우도 뭐 존조 셸비가 좀 빠져있긴 하지만 특별히 어떤 그 문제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허리 쪽에 어, 지금 보면 이 조엘링턴 지난 시즌 공격을 하다가 중미로 바꾸면서 대박을 쳤던 조엘링 선수 딱 중심 잡고 있고요. 그러면서 또 앞쪽에 칼럼 윌슨이라든지 상 맥시맹이라든지 알미론과 같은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좀 거기 기대해 볼 수는 있겠는데, 그래도 맨시티, 홀란드, 홀란드가 물론 약간의 아직은 전술적으로 덜 부합한다는 얘기는 있지만 무섭긴 무섭습니다. 필 포든, 마레즈, 로드리, 김덕배, 귄도안이 이 홀란드에게 어떤 연결해주는 이런 패스, 또 양쪽에서 칸셀로라든지 워커의 오버랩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 두 팀 다 무패기도 하고 어 뭐 뉴캐슬 에디하우 감독도 좋은 감독이지만 이번에 펩에게는 첫 패배를 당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. 맨시티의 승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또 넘어가는 월요일 새벽 한 시 반에는, 근데 왜 나폴리는 죄다 이렇게 월요일 새벽 경기들이야. 나폴리와 몬자 경기가 있습니다. 이제 이 라운드 경기인데 나폴리가 어, 개막 경기에서 베로나를 오 대 이로 크게 잡았죠. 흐비차, 오시멘, 지엘린스키, 로보트카. 로보트카 진짜 잘하더라고요. 허리 쪽에서 그죠? 딱 해주고 앙기사가 이제 수비적인 역할을 해주고 로보트카가 무게중심 낮춰가지고 막 드리블하거나 패스 연결해주는데 로보트카. 그다음에 폴리타노가 골 넣으면서 이제 크게 이겼죠. 몬자는 이제 승격팀이에요. 여기 베를루스코니가 이제 새롭게 해가지고 끌어올리고 있는 팀. 예. 이제 이번에 이제 세리아에 올라온 팀인데 올라와가지고 일 라운드 때 토리노에게 일 대 이로 졌습니다. 나니모타가 지금 골을 넣었지만 패배는 좀 했는데 이 경기도 사실은 김민재 선수가 막 특별히 어찌 보면 수비적인 하중을 많이 받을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전력차가 좀 커요. 여기는. 지난 시즌 나폴리는 뭐 삼 위 팀인데 챔스 나가는 팀이잖아요. 어, 여기 그리고 공격수들이 다 임대되고 막 이런 선수들이에요. 예, 예를 들어서 베로나에서 임대한 뭐 카프라리 선수라든지 원래 이 나폴리 소속인 그래서 임대가 있는 장신의 이 페타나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그러니까 임대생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건데 변화는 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. 그러면 뭐 교체 투입돼서 골 넣었던 다니모타 윙 보고 이런 선수인데 이런 이제 변화는 있을 것 같은데 몬자는 아무래도 그 아스날에서 파블로 마리가 임대돼서 여기 쓰리백 쓰고 있거든요. 버틸 수 있는 건 일단 기본적으로 수비하다가 어떻게 카운터 칠 거냐 이런 게 좀 남아있겠죠. 그래서 나폴리 승 요거 좀 봅니다. 그리고 요 경기는 사실 그냥 짧게만 할게요. 왜냐하면 화요일 새벽 네 시 경기가 있어요. 이거는 다, 월요일 날 다시 한번 좀 다뤄도 될 것 같아가지고 어, 멸망전이긴 하죠. 그래서 잠깐 언급만 하려고 그러는데 맨유와 리버풀이 예, 그러니까 삼 라운드 마지막 경기로 화요일 새벽 네 시에 이제 만납니다. 이 오티에서 경기하게 되는데 두 팀 다 제가 이제 멸망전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어, 좀 위기의 그런 상황이죠. 맨유는 이 연패, 리버풀은 두 경기 모두 무승부, 아직까지 승리가 없습니다. 아, 맨유는 그냥 경기를 못해요. 어, 뭐 프레드든지 맥토미니를 중심으로 허리도 너무 형편없고 공격 쪽도 뭐 호날두 뭐 이렇게 하고 제이든 산초 이렇게 호흡 안 맞고 막 이러다 보니까 진짜 문제가 좀 많다. 영입 뭐 계속 지금 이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 전체적으로 지금 경기력이 너무 떨어져 있다는 거고, 리버풀 같은 경우는 부상자가 좀 많은 게 걱정이죠. 티아고, 지금 티아고 알칸타라도 지금 부상이고 조타, 마티프 이런 선수 부상인데 뉴네스가 지난번 박치기 해가지고 퇴장당해가지고 징계받았잖아요. 그러면은 이 경기 못 뛰기 때문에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? 지금 조타도 지금 부상 여파가 있기 때문에 아, 부상 복귀할 것으로 예상되는 피르미누도 있겠지만은 살라 제로톱 가능성도 좀 있습니다. 예, 저 이렇게 된다면 에, 네, 어떻게 될지 요거는 뭐 나중에 월요일 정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볼게요. 그때 이제 앞두고 또 소식이 또 나올 테니까 추가로. 근데 뭐 굳이 쭉 앞에 승무패를 예측을 했으니까 한다면 맨유 리버풀은 리버풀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.
자, 이제 부버지가 휴가가 오늘까지인데 끝나면 다음 주부터 또 승무패를 또 같이 할 텐데 그 전에 제가 혼자 했을 때 몇 개나 맞히는지, 물론 뭐 많은 분들이 야 이건 다 정배 아니냐 이럴 수도 있겠는데 원래 그렇게 가는 거죠. 예, 안전하게 <laughs> 몇 개 맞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